213장입니다.
나의 생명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세상 사랑 할 동안 찬송하게 하소서. 손과 발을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주의 이름 위하여 인접하게 하소서. 나의 음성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주의 진리 말씀만 전파하게 하소서. 나의 모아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하늘나라 위하여 주 뜻대로 쓰소서. 나의 시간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영생토록 주 이름 봉사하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누가복음 7장 36절입니다. 누가복음 7장 36절부터 마지막 50절 말씀입니다.
7장 36절부터 봉독해 드립니다. 한 바리새인이 예수께 자기와 함께 잡수시기를 청하니 이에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가 앉으셨을 때 그 동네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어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아 계심을 알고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 맞추고 향유를 부으니 예수를 청한 바리새인이 그것을 보고 마음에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지는 이 여자가 누구며 어떠한 자 곧 죄인인 줄을 알았으리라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시몬아, 내가 네게 이를 말이 있다 하시니 그가 이르되 선생님, 말씀하소서. 이르시되 빚주는 사람에게 빚진 자가 둘이 있어 하나는 500데나리온을 졌고 하나는 50데나리온을 졌는데 갚을 것이 없으므로 둘 다 탕감하여 주었으니 둘 중에 누가 그를 더 사랑하겠느냐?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 생각에는 많이 탕감함을 받은 자니이다. 이르시되 네 판단이 옳다 하시고 그 여자를 돌아보시며 시몬에게 이르시되 이 여자를 보느냐? 내가 네 집에 들어올 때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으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닦았으며 너는 내게 입맞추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내가 들어올 때로부터 내 발에 입맞추기를 그치지 아니하였으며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향유를 내 발에 부었느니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이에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이에 함께 앉아 있는 자들이 속으로 말하되 이가 누구이기에 죄도 사하는가 하더라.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는 예수님 사랑합니다 라는 말을 자주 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그런데 그 사랑합니다라는 말 속에 담겨져 있는 의미가 무엇인가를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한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자기 집에 초대했습니다. 자기 집에 오셔서 자기와 함께 식사하시기를 요청을 했습니다. 아마 저녁 식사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 모습이 좀 낯섭니다. 이 당시에 바리새인들 이미 예수님을 그렇게 좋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바리새인은 예수님을 자기 집에 초대해서 함께 식사하기를 요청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바리새인의 초대를 받으시고 집에 가셨습니다. 예수님은 누구는 찾아가고 누구는 찾아가지 않고 이런 분은 아니셨습니다. 예수님은 누구나 동일하게 사랑하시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단 외식하는 자들을 향하여 책망하셨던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그 책망 자체도 어찌 보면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그들을 책망하셨던 것이 아닌가 우리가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어쨌든 예수님께서 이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가셔서 함께 앉으셨습니다. 그런데 그때 37절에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어 이 여인이 예수님에게 왔습니다. 와서 무엇을 하느냐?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38절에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맞추고 향유를 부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초대한 것도 좀 낯선 상황인데 예수님 곁에 와서 향유를 발에 예수님 앞에 와서 울면서 그 발을 눈물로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맞추고 향유까지 부었던 이 상황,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일까 싶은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때 39절에 예수님을 청한 바리새인이 이걸 다 봤습니다. 다 보면서 속으로 말하죠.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이라고 시작을 합니다. 이 사람이 만약 선지자라면, 아마도 이 바리새인은 예수님을 선지자인가 아닌가 확인해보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함께 식사를 나누면서 이야기도 하고 이러면서 확인해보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자기의 마음속에 이 상황을 보니 이 예수라는 사람은 선지자가 아니다라고 확신을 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자기를 만지는 이 여자가 누구며 어떠한 자 곧 죄인인 줄을 알았으리라. 선지자라면 저 여인이 죄인이라는 걸 알았을 텐데 그 죄인이 자기를 만져서 자기도 부정하게 하고 있는 이 상황을 용납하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이 바리새인이 속으로 생각을 한 겁니다. 그러면 이 동네에 이 여자는 도대체 어떤 여인이었을까 하는 거죠.
누가 봐도 이 여인은 죄인이었습니다. 바리새인이 보기에만 죄인이 아니라 그 동네 사는 사람들은 이 여인이 어떠한 죄를 지었는지는 모르지만 모두가 다 부정하다고 여기는 한 여인이었다라는 거죠. 그런 부정한 여인을, 죄인인 여인을 왜 예수님은 모르고 있느냐? 바리새인은 그렇게 생각했다라는 거죠. 40절에 예수님께서 이 바리새인이 그런 생각을 하는 걸 아시고 말씀하시죠. 시몬아, 내가 너한테 할 말이 있다 그러십니다. 대답합니다. 선생님, 말씀하세요. 그러죠. 근데 예수님께서 한 가지 비유를 드십니다. 돈을 빌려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돈을 빌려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에게 빚진 사람이 두 명이 있었습니다. 예수님 설명에 의하면 한 명은 500데나리온, 한 명은 50데나리온을 빚졌습니다. 우리가 쓰는 돈의 단위로 한번 생각해 본다면 한 데나리온은 하루 품삯입니다. 하루 품삯을 10만 원 계산해 본다면 500데나리온은 5천만 원을 빚졌고 50데나리온은 500만 원을 빚진 겁니다. 두 명이서 한 사람은 5천만 원, 한 사람은 500만 원을 빚을 졌는데 문제는 42절에 갚을 돈이 없는 겁니다. 5천만 원 빚진 사람이나 500만 원 빚진 사람이나 둘 다 갚을 능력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돈을 빌려준 사람이 어떻게 했느냐? 둘 다 갚지 마라 그랬습니다. 5천만 원 빚진 사람에게도 500만 원 빚진 사람에게도 돈 안 갚아도 돼 라고 말한 겁니다. 그런 말씀을 하시면서 42절 마지막에 그렇다면 둘 중에 500데나리온 빚진 사람과 50데나리온 빚진 이 두 명 중에 누가 빚을 탕감해 준 그 사람을 더 사랑하겠느냐 물었습니다. 시몬이 대답하죠. 내 생각에는 많이 탕감함을 받은 자입니다. 50데나리온 빚져서 탕감받은 사람보다는 500데나리온을 빚졌다가 탕감받은, 안 갚아도 된다고 말을 들었던 그 사람이 더 탕감해준, 돈을 빌려주었던 그 사람을 더 사랑하지 않겠습니까? 당연한 거죠. 당연한 얘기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시죠. 네 판단이 옳다. 그래서 그래, 네 말이 맞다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여인을 돌아보시면서 시몬에게 말씀하시죠. 이 여자를 보느냐 그래요. 이 여자를 당연히 보고 있죠.
내가 네 집에 들어올 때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않았다. 그래요. 유대인이라면 밖에서 집 안으로 들어올 때 당연히 손과 발을 씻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 바리새인은 예수님께 그러지 않았다라는 거죠. 왜 그랬을까요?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닦았으며 너는 내게 입맞추지도 아니하였으되, 이건 인사입니다. 들어오는 사람에게 하는 통상적인 인사예요. 그런데 이 바리새인은 예수님에게 입맞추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는 내가 들어올 때로부터 내 발에 입맞추기를 그치지 않았다. 이 여인은요, 예수님 발에다 입맞추었다라는 겁니다. 46절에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향유를 내 발에 부었다. 올리브 기름은 이스라엘 땅에 흔하다라고 표현하기는 좀 그렇지만 통상적으로 쓰는 기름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요, 향유를 아깝지 않게 예수님 발에 부었다라는 거죠. 시몬아, 왜 이렇게 했겠니? 물어보시는 거죠. 47절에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네가 한 행동과 이 여인이 한 행동을 내가 보면서 너한테 말하는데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한다 라고 말씀하시죠. 바리새인은 스스로 의롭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왜 의롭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구약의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기 때문에 자신은 부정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 나는 죄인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 나는 의롭다고 생각하는 사람. 예수님 하신 말씀에 비추어 본다면 바리새인은 자기가 잘못한 것도 없고 죄도 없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적게 사랑한다라는, 그저 예수님 식사에 초대해서 한번 얘기 들어볼까? 이 정도로 예수님을 사랑했다라는 거죠. 그러나 이 여인은 달랐다라는 겁니다. 정말 자신이 가진 가장 중요한 것을 아낌없이 부을 수 있을 만큼, 그리고 그 발 앞에 엎드릴 만큼, 그 발을 자신의 눈물로 적시고 머리털로 닦을 만큼, 그 발에 입맞출 만큼 예수님을 사랑했다라는 거죠. 나는 그런 죄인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사랑이 너무나도 커서, 예수님의 그 은혜가 너무나도 커서 나는 이렇게밖에 할 수 없습니다. 나는 이렇게라도 예수님에게 그 사랑을 고백해야 됩니다 하는 여인이었다라는 거죠. 이 여인이 언제 예수님을 만났었느냐? 성경은 정확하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분명히 예수님을 만났던 여인이고 말씀을 들었던 여인이겠죠. 그리고 자기 가슴속에 무엇인가 깨달음이 있었고 은혜가 있었기 때문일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수님 사랑합니다 라고 말할 때 그 사랑은 어떠한 사랑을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예수님 사랑합니다 라고 말할 때 그 사랑은요, 48절에 나오는 말씀대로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라는 이 말씀처럼 우리가 죄인임을 고백하고 주님 앞에 회개함으로 그 은혜를 누렸을 때 우리가 주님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 사랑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냥 입으로만 주님 사랑합니다, 내가 주님 사랑해요 하는 그 사랑이 아니라 정말 그 십자가의 은혜가 너무나도 감격스러워서 그 감격이 내 가슴을 정말로 더 뜨겁게 만들고 정말로 내가 주님 앞에 엎드릴 수밖에 없는 그 고백이 우리에게 있을 때 우리가 진정으로 주님 사랑합니다 라는 고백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부활하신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오셨어요. 네가 날 사랑하니 물어보셨습니다. 네가 날 사랑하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님께서 오셔서 네가 나를 사랑하니 물어보실 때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주님 사랑합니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47절을 다시 봅니다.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만큼 우리가 주님에게 용서받고 주님에게 사랑받고요, 우리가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습니다. 나는 죄 지은 게 없어서, 나는 그래도 누구보다는 죄 짓지 않아서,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 500데나리온 빚진 사람이나 50데나리온 빚진 사람 다 빚진 사람입니다. 오늘 저도 여러분들도 하나님 앞에서 죄인임을 우리가 고백하면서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사함 받았음을 고백하면서 오늘 이 하루도 더욱더 우리가 주님 사랑합니다라는 그 고백 가운데서 이 하루를 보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특별히 주님의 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릴 때 이 예배가 바리새인과 같은 예배가 아니라 정말 오늘 주님 앞에 엎드린 이 여인과 같은 그런 믿음으로 드리는 예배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저희들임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죄인이기에 영원한 멸망을 향해 갈 수밖에 없었던 저희들이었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고 사랑하여 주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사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씻어 정결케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다시 삼아 주시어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하여 주시었는데 그 은혜를 우리가 잊어버리고 살았습니다. 그 사랑을 우리가 깨닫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오늘 주님 앞에 나와 눈물을 흘리며 향유를 부었던 이 여인과 같은 믿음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입으로만 주여 사랑합니다 외치는 사람이 되지 말게 하시고 눈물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고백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에게 주신 이 거룩한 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여인과 같은 믿음의 고백으로 주님 사랑합니다 예배드릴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역사하심이 오늘 새벽에도 주님 사랑합니다 고백하며 깨어 기도드리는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